제일 장. 어, 뭐예요, 뭐예요, 이거. 신년호는 레이와입니다. 레이와! 오케이. 잘 보여야겠죠? 화면에. 제이 장. 뭐야, 이거 뭐야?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오케이. 제삼 장. 이건 해도 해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 게 너무 많아. 뭐죠, 이거? 아. 온다! <laughs> 야, 이거 공이 나한테 떨어진 걸 어떡해. 제사 장. 오케이. 건너셔도 됩니다. 제오 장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이거 약간, 어, 아니야, 내가 할게. 그래, 너가 해. 너가 해. 어. 뭔진 몰라도. 진행률 갱신. 이번에 푼 다섯 문제는 썩 괜찮네. 파악하는 듯. 보셨죠? 제육 장. 라면 먹으러 가자. 소금라면, 소, 소, 소금라면. 이거, 이거 마우스로 됐었나? 안 되네? 까비. 제칠 장. 잘 먹었습니다. 일어서서 나가주자고요. 제팔 장. 아, 이거 그거다. 자, 갑니다. <laughs> 어? 잠깐만.
Fast as fuck, boy.
어? 뭐야? 끝난 줄 알았는데, 오케이. 아, 실수, 실수, 실수. 저 원래 이렇게 눈치 없지 않아요. 프리스. 하나. <laughs> 하나입니다. 저는 무조건 하나예요. 이삿짐 회사에서, 뭐야, 뭐야, 뭐야. 너무 빨라. 뭐야, 이게. 뭔지 몰라도 일단 옷. 책보단 옷이죠. 못 읽었어. 이번에 푼 다섯 문제는 그럭저럭 파악하는 듯. 오케이. 아니, 문제가 너무 빨리 지나가. 제십일 장. 아, 그거, 그거였어? 한 입만 먹게 해줄게. 와, 한 입? <laughs> 가장 악마 같은 거는 딸기만 싹. 어, 딸기만 싹 가져가는 거. 제십이 장. 오늘부터 학교에 갑니다. 두근두근.
천사, 마법사. <laughs> 야, 이름이 뭐 다 있다고냐? 사장님, 마왕, 레전드네. 너, 어, 저요. <laughs> 야, 이게 눈치 없는 거 아니야? 다 손만 들고 있는데 이, 나, 나와서까지 손 드는 거? 저거 레알 걔 눈치 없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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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케이. 어, 다행이다. <laughs> 어이씨. 어, 큰일 날 뻔했어. 좋았어. 아, 아무도 못 봤어. 아무도 못 봤어. 블루레인저 공격! 뭐야 이거. 도망가는 거네? 그니까 지금 때렸어야 됐는데 까비. 변신할 때 때리는 거 국룰인 거 아시죠? 여긴 내가 내릴 정류장이 아니야. 아니면 계속 앉아있어야지. 아, 오케이. 피해서 앉읍시다. 진행률 갱신. 어, 이것도 썩 괜찮대. 나쁘지 않아. 확실히 일 편보다는 이 편이 좀 더 어, 눈치가 올라간 것 같아. 제십육 장. 근데 이게 눈치 게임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. 이게 눈치 게임이냐 이게? 오케이 갔노. 야, 버그 걸, 버그 걸렸는데? 야, 같이 가! 야! 야, 이 망게임! 버그 뭐야 이거! 아, 그거 강이에요? 아, 그래요? 근데 강은 또 어떻게 들어갔어 쟤는 또 그러면. 어, 미안. 다음 거 타렴. <laughs> 다음 거 타. 어, 나도 바빠. 띵. 뭐야, 왜 계속 올라가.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? 구 층, 십 층. 뭐야 이게? 십구 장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뭐야 이게? 아, 에이, 에이! 에헤이! 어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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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, 어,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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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명함 봐야지. 제이십 장. 뭐야 이게? 아, <laughs> 고양이 개 귀엽네. 오케이. 진행률 갱신. 이번에 푼 다섯 문제는 아주 조금 파악한 듯. 오케이. 야, 여기서 개 털렸다. 명함 보는 거에서. 이십일 장. 으, 배 아프네. 화장실을 깨끗이. 계세요! 일로 가면 되나? 오케이. 역한 싸고 있나봐. 어.
<laughs> 아, 그러네. 굳이 바로 옆을 갈 필요가 없었네. 어? 아, 왜 말 거세요? 말 걸어서 이거 죽었잖아요. 오케이. 이십삼 장. 내가 눈치 없는 게 아니었어. 아, 이거는 딴 데 봐야 돼. 아! 망했다. <laughs> 망했다. 난 잘리고 말 거야. 꽃가루 알레르기? 몰라. 그냥 가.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지. 이십오 장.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없거든요. <laughs> 야, 잘못 돌렸어. 잠깐만. 이번에 푼 다섯 문제는 아주 조금 파악하는 듯 확인.